귀여워. <laughs> 저기 잡고 있었어. <laughs> 눈도 딱 감고.
정도가 날 것 같은데?
진지합니다. 이렇게 잡고 있고 귀여워 죽겠어요? 서은이 영유아검진 가요. 엄마가 여기 손수건으로 막아줄게.
아, 중앙병원이었나?
응. 귀요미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까꿍. 서은아. 아구 예뻐요. 뿅. 아니, 손잡이면 다행인데 그 집을 잡고 있어.
응. 집이 뭐야?
<laughs> 그 위에 지붕 같은 거 있잖아. 천.
아, 진짜?
서은이 똥 쌌대요.
근데 뭐 패드 안 써도 되지.
우리 서은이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저게 너무 더럽더라.
이어서 좌회전.
<laughs> 너무 졸려서 자고 있어요. <laughs> 똥을 싸가지고 똥 갈러 지금 다시 롯데 아울렛 왔습니다. 아, 다시래. 아버님 만났을 때 오고. <laughs> 어떡해. 무겁지?